안녕하세요, 더주방입니다. 오늘은 가정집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질화철 후라이팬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요거는 어, 무쇠가 아닌 강철이고요. 지금 녹이 나지 않도록 질화 처리를 했기 때문에 어, 별다른 시즈닝 없이도 요거는 녹 없이 계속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녹이 아예 안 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 몇 번 정도는 시즈닝을 해주셔야 되고요. 뭐 이 과정이 힘들진 않기 때문에 일단은 처음 제품을 받으시면은 세척을 먼저 해주셔야 되는데, 이거는 세제로 세척을 해주시면 안 되고요. 따뜻한 물과 부드러운 수세미만으로 세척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은 세제나 베이킹소다를 쓰게 되면은 어, 겉에 질화 처리를 약하게 만들기 때문에 어, 가급적이면 안 쓰시는 게 좋고요. 만약에 세제를 쓰실 거라면 그때마다 시즈닝을 잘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처음에 제품 받으시면 어, 세척을 싹 해주시고 말린 다음에 이제 기름 코팅 해주시면 되는데요. 기름 넣으실 때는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고 어, 적당히 얇, 이렇게 바닥에 얇게 펴바른다 생각하시고 어, 적당히 넣어서 솔 같은 걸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펴바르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불은 약불로 해주셔야 돼요. 강불로 해버리면은 기름이 또 흡착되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약불로 오 분 정도 해주시면 되거든요. 그렇게 가열을 하다 보면 연기가 막 올라올 거예요. 그래서 오 분 전, 어, 뭐 시즈닝은 처음에 뭐 두세 번 해주셔도 되지만 그냥 한 번만 해도 저는 적당한 것 같고요. 그래서 한 번 시즈닝하고 그 다음에 조리를 해주시면 되는데, 어, 요리하실 때 이게 좀 산성이 있는 음식은 어, 하고 나서 너무 웍에 오래 보관하지는 마세요. 왜냐하면 산성 있는 음식을 하면은 이게 철이 산화돼 가지고 검은 물이나 혹시 검은 가루 같은 게 나올 수 있거든요. 이것도 많이 문의 주시는 사항 중 하나인데, 혹시 검은 물이나 검은 가루 같은 게 나온다면은 어, 뭐 강한 수세미로 싹 한번 밀고 다시 시즈닝 해주시면 쓸 수 있거든요. 이게 조금 색이 변질되거나 뭐가 자꾸 나와가지고 이거 쓸 수 있는 거냐고 여쭤보시는 분도 계신데, 그럴 때마다 그냥 뭐 수세미로 좀 밀고 쓰시면 돼요. 다시 시즈닝을 해가지고. 이거는 뭐 구멍이 뚫리지 않는 이상 거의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, 그렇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저희가 가격을 어, 좀 싸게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지금 이 기회에 장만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저희가 이제 후라이팬은 몇 개 안 남았는데 이번에 다다마 후라이팬 남은 거 다 구매가 끝나면 더 이상은 안 팔거든요. 단종시킬 거라서. 지금 후라이팬 가격이 배송비까지 해서 삼만 육백 원 그 정도 올려놨어요. 그래서 한번 예, 저희 스토어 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